마누아 아일랜드 드론 필름 컨테스트에 관한 다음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내용 일치 문제고요. 이번에는 안내문입니다. 그리고 일치하지 않는 것이고요. 그리고 선택지에서 거슬러 올라가신다고 했죠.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서 출품해야 된다. 자, 그러면 공식 웹사이트는 어디 있을까요? 요 차례차례 선택지가 차근차근 나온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부분에 있겠죠. 그죠? 그래서 only through the official website 이 부분에 나와 있죠. 일치합니다. 영상의 길이는 오 분을 넘어야 된다. Video length must be five minutes or less. More이 아니라 less가 나왔네요. 그쵸? 이 less라는 건 오 분이든지 그거보다 덜 해야 된다. 그 오 분이 넘으면 오 분이든지 그거보다 덜 해야 된다. 넘어야 한다가 아니라 그거보다 더 짧아야 된다. 그러니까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삼 번 다른 대회에 출품한 적이 있는 여, 영상은 허용되지 않는다. Films that have been submitted in other contests are not allowed. 여기 부분에 나와 있네요. 그쵸? 다른 컨테스트에 submitted, 제출되었었던 그런 필름은요, 허락되지 않습니다. 도시 경관 부분의 상금이 제일 크다. 그래서 상금 보면 제일 큰 게 팔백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 landscape 경관이고 of the city 도시 경관 맞죠? 사 번 일치하고요. 각 부분에서 한 명의 참가자가 상을 받는다. 그래서 컨테스트에 참가하는 사람은 contestant인 거고 a single contestant is awarded for each category. 각 분야 부분에서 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누가요? 한 하나의 그 단 하나의 single contestant 참가자가. 그래서 오 번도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거 잊지 말고 이렇게 푸십니다.